안녕하세요, 게라지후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영상은 우르스 간단한 디자인 리뷰 및 전체 wrapping 소개 영상입니다. 정말 어디에 내놔도 확 눈에 튀는 핑크색의 우르스가 앞에 있습니다. 정말 쉽지 않은 색인데 그렇게 큰 이질감은 없는 것 같습니다. 개인 취향으로 차주분이 엄청 원하셨던 색상이기는 한데 아마 출고가 되면 SNS 같은데 정말 많이 노출이 될 것 같아요. 디자인 리뷰를 시작하기 전에 간단하게 제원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650마력의 36.7 토크를 가지고 있는 차량이에요. 특이한 점이 있으면 기존의 스포츠카와는 달리 V자형 8기통 엔진을 썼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2억 원대 스타트가 가능했던 것 같습니다. 다른 차량의 이제 성능이나 이런 것들은 이제 리뷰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기 때문에 그거를 참고해 주시고, 저는 개인적으로 제 의견에 대해서 디자인에 대해 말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보면 정말 직선이 정말 참 많은 차량이에요. 포르쉐가 곡선의 차라고 한다면 람보르기니는 직선의 차량이라고 말씀드려도 무방할 정도로 참 직선이 많습니다. 휠 타이어를 빼면 곡선이 없다고 해도 무방할 정도로 이제 직선들만 고집하는 차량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많은 직선들로 이루어진 디자인이 그렇게 크게 과하다는 느낌은 들지 않습니다. 선들 하나하나가 낭비하는 선들 없이 한 라인 한 라인 의미를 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 이런 선들이 그렇습니다. 다른 곳에 있었더라면 좀 의미 없는 라인일 수도 있다고 생각을 했을 텐데, 정확히 범퍼 사이드 쪽에 위치하면서 canard wing 역할도 해주는 그런 의미 있는 선 같아요. 측면에서도 정말 많은 선들이 들어가 있어요. 다른 브랜드에서 사용을 했다면 조금 조잡할 수 있었을 부분인데도 람보르기니라는 브랜드 가치 때문인지 이런 선들이 매우 아름답게 잘 녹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른 리뷰에서 항상 이제 설명을 해주시는 것처럼 정말로 이런 육각형의 라인들이 정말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외부뿐만 아니라 실내에서도 이런 육각 라인들을 쉽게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데도 그렇고 이런 부분, 심지어 이런 부분까지도 육각형을 채용을 해서 조금 많이 디테일에 신경을 썼구나라는 생각을 들게 합니다. 하지만 이 차에서도 저는 조금 아쉬운 부분들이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은 이제 더미로 돼 있어요. 더미 디자인으로. 구멍들이 막혀 있어서 성능적으로는 아무 역할도 하지 않는 그런 디자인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부분을 이런 식으로 아래로 내려서 그런 열을 식힐 수 있는 구멍을 만들어 줬으면 조금 더 디자인적으로 완성된 모습을 보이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합니다. 3억 원에 육박하는 차들이 이런 것들을 더미로 만들었다는 것 자체는 솔직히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리어 부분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이 부분 역시 막혀 있습니다. 그냥 조금이라도 뚫어놨으면 기능이 없더라도 구멍을 만들어 놓고 안쪽으로 검정으로 좀 컵 같은 거를 대주더라도 조금 더 그렇게 했다면 이런 가짜 같은 느낌은 들지 않았을까 싶네요. 이 부분 역시 기가 막히게 뭔가 기능을 할 거라는 생각을 들게 만들지만 이 부분 역시 막혀 있습니다. 이 안쪽이 막혀 있습니다. 하지만 이 부분은 언뜻 보면은 뚫려 있는 것 같아 보여서 요런 부분보다는 저는 오히려 낫다고 생각은 하지만 그래도 이런 부분들이 조금 더미로 들어간다는 것 자체가 저는 이해가 안 됩니다. 이런 부분 역시 조금 이렇게 벌집 모양으로 육각형의 디테일을 맞춰줬는데 안쪽이 다 막혀 있어서 조금 더 저는 이런 것들을 좀 뚫어놨으면 어땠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디자인에 대해서는 개인적인 제 생각을 말씀드렸고요. 그래서 좀 불편하신 분들이 있으면은 조금 이해 부탁드립니다. 지극히 개인적인 제 생각이기 때문에 이해 부탁드리며 이제부터 저희 게라지후의 자랑, 저희 작업 디테일 영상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봐도 색상이 쉽지 않은 색이에요. <laughs> 그쵸? 남성분의 차량이라고 믿기 어려울 정도로 색깔이 화려합니다. 색상은 3M 핫핑크 gloss hot pink로 작업을 진행했습니다. 전체적으로 한번 보시면 좀 이런 느낌이에요. 조금 패리스 힐튼 차 같은 느낌도 나고, 국내에서는 아직까지는 이런 색상의 우르스를 본 적이 없는 것 같습니다. 근데 해외는 검색을 해보니까 해외에서는 작업을 했는지 아니면은 이 색상으로 출고를 했는지 이런 색상들이 많습니다. 많더라고요. 아직까지는 이런 색상의 우르스를 본 적이 없는 것 같습니다. 근데 해외는 검색을 해보니까 해외에서는 작업을 했는지 아니면은 이 색상으로 출고를 했는지 이런 색상들이 많습니다. 많더라고요. 그래서 사진으로는 별로 크게 어색하지 않아서 이제 작업을 진행을 했는데 생각보다는 차에는 정말 잘 어울리는데 정말 많이 눈에 튈 것 같아요. 정말 처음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SNS나 이런 데도 노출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디테일하게 좀 보여드릴게요. 먼저 프론트 부분입니다. 지금 우르스 같은 경우는 전혀 탈거가 없이 들어갔어요. 들어갔고, 그렇기 때문에 조금씩 오버랩은 필수적으로 들어가는 상황입니다. 이런 부분은 지금 이쪽에 오버랩이 한번 들어갔어요. 들어가서 이 아랫부분은 이제 감아서 작업을 깔끔하게 집어넣고요. 그리고 이외에는 오버랩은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부분도 하나를 쳐서 크게 쪼개는 것보다 오버랩 한번 치는 것이 좀 더 깔끔하다고 생각을 해서 이 부분 역시 오버랩 치고 작업에 들어갔습니다. 이렇게 되고 나머지 이런 부분들도 깔끔하게 작업을 진행했어요. 정말 할 게 많은 차량이더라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베이스가 노란색이에요. 하지만 요렇게 끝까지 안까지 좀 변태적으로 작업을 했어요. 그래서 최대한 노란색이 안 보이게끔 작업을 마무리를 지었습니다. 이 부분 역시 이렇게 안까지 열고 작업을 해서 지금 닫았을 때는 원도장이 보이지 않도록 작업을 마무리했습니다. 리어 범퍼 역시 매우 좀 까다로운 타입이었어요. 그래서 이런 데는 터서 작업을 했지만 이런 데들은 오버랩이 한 번씩 들어갔습니다. 요런 데는 한 번씩 들어가서 깔끔하게 작업 마무리했습니다. 모든 면에 줄이 가거나 그런 것들을 최소화해서 작업했어요. 그리고 요런 데도 최대한 노란색이 보이지 않도록 꼼꼼하게 작업 마무리했습니다. PPF 위에 작업을 진행을 했기 때문에 조금 PPF는 비교적 wrapping보다는 조금 더 많이 나눠지는 선들이 생겨서 wrapping만 한 거보다는 조금 더 퀄리티가 떨어질 수는 있어요. 그래도 최대한 문제가 안 생기도록 꼼꼼하게 작업 마무리했습니다. 이상 우르스 전체 wrapping 리뷰 및 간단한 디자인 리뷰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